이거 잘했네.
<laughs> 아유, 잘한다.
엄마 잡을 거예요?
자, 온유야. 엄마 손 잡아보세요. 오. <laughs> 네.
줄 거예요?
하나. 그렇지. 그렇지. 어이구. 아이고, 아이고.
잡아보세요.
아이고, 엄마에게 왔네요.
그치? 짜잔. <laughs> 간다. 간다. 간다.
우와. 우와. 잘했어요. 이것만 해도 어디야.
아빠한테 가보세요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어찌 그래. 점프했지 여기서.
<laughs>
아이고.
아직은 기는 게 좋은가 보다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어이구, 한 걸음 한 걸음. 그렇지. 아이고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 잘한다.
낫지야. 이양 갑시다. 목욕탕 가자. 목욕탕.
아, 우리 온유.
조심하고.